모자 동실 입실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산모와 보호자분들께 모자 동실 입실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건강하고 편안한 모자 동실 이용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자 동실이란? 모자 동실은 엄마와 아기가 자연스러운 애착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모자가 함께 지낼 수 있는 병실을 말합니다. 모자 동실은 산모와 아기의 정서적 유대감을 증진시키고 성공적인 모유 수유에 도움이 되며 가족들의 결속력과 협동심을 강화시키고 아기 돌보기에 대한 두려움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신생아실에 도착하면 의료진은 아기를 보온하고 건강 상태를 관찰하다가 산모가 회복되어 병실로 올라오면 간호사가 엄마에게 아기를 데리고 와서 모자동실이 이루어집니다. 입실 후에는 신생아실 간호사와 모유수유 전문가가 규칙적으로 병실을 순회하면서 산모와 아기의 상태를 살펴주고 모유수유 방법을 교육해드립니다. 모자동실은 다인실과 1인실, 특실 등으로 운영되며 입실에 관한 안내와 신청은 병동이나 신생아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입실 시 주의사항. 모자동실은 24시간 동안 운영됩니다. 병원에서 제공되는 물품과 개인적으로 준비하실 물품은 간호사의 안내를 참고하십시오. 아기가 놀라지 않도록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시고 휴대폰은 진동으로, 대화는 조용하게 해주십시오. 아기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접촉 전후에는 반드시 깨끗이 손을 씻어주십시오. 먼지를 일으키는 물건이나 꽃, 향수 등은 반입하지 마시고 외부 방문객, 특히 감기에 걸린 가족이나 어린이의 신생아 면회를 삼가해 주십시오. 산모가 아기를 돌보는 동안 보호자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산모나 가족의 부주의로 발생하는 문제의 경우 병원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아기의 안전을 위해 절대로 아기를 혼자 두지 마시고 아기나 산모에게 위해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십시오. 호흡 이상이나 호흡곤란, 청색증이나 경련, 아기가 열이 나거나 아기가 젖을 먹지 않는 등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즉시 아기를 신생아실로 데려오시거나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모유수유와 대소변 관리.
아기가 산모의 유두를 자극하면 어머니의 뇌에서는 모유 분비를 촉진시키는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과 유선을 수축시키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러므로 아기가 어머니의 유두를 더 자주 빨고 자극할수록 더 빨리 더 많은 양의 모유가 분비됩니다. 모유는 아기의 먹는 양이 많아질수록 더 많이 생산되기 때문에 수분 공급으로 인한 탈수 증상이나 기타 이상이 없는 정상 신생아는 엄마의 모유만으로 충분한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유 준비. 수유에 앞서 아기의 기저귀가 젖었는지 확인하시고 반드시 손과 유방을 깨끗이 물로 닦으신 다음 수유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수유 간격. 모유를 먹는 대부분의 신생아는 한두 시간마다 먹으려고 하므로 아기가 먹고 싶어 할 때마다 언제든지 아기에게 젖을 먹이십시오. 아기가 5시간 이상 잠을 잘 경우에는 기저귀를 교환하거나 안아주어 깨운 다음 모유 수유를 시도하십시오. 수유 시간. 수유는 아기가 충분히 빨고 스스로 유두를 놓을 때까지 좌우 15분씩 30분 정도를 먹이십시오. 트림시키기. 수유 후에는 아기의 등을 쓰다듬거나 가볍게 두드려 주어 트림을 시키십시오. 트림을 시킬 때에는 아기가 토하거나 청색증 등의 이상 증상을 관찰하기 위하여 가능한 아기 얼굴을 보면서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흡인 예방. 출생 시 엄마의 혈액을 삼키거나 수유 후 트림을 제대로 시키지 않은 경우에는 아기가 토할 수 있습니다. 아기가 토할 때에는 구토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므로 머리를 옆으로 돌려 구토물이 자연스럽게 배출되게 도와주십시오. 토한 후 아기의 호흡 양상이 이상하거나 얼굴이 파랗게 변하는 경우에는 아기가 울도록 자극하면서 즉시 신생아실로 데려오거나 신속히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대변. 태변은 출생 24시간 이내에 배설되므로 태변이 나오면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모유를 먹는 신생아는 분유를 먹는 아기보다 태변을 더 빨리 배설하고 일반적으로 더 묽은 변을 더 자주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변에 혈액이 섞이거나 점액성의 변을 보는 경우에는 기저귀를 버리지 마시고 신생아실 간호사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소변. 신생아는 생후 48시간 이내에 첫 소변을 보게 되며 이후에는 하루 6, 7회 정도 기저귀를 적시게 됩니다. 지금까지 모자동실 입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